CU 편의점에서 구입한 자이언트 떡볶이입니다. 뭐 요즘에는 자이언트 떡볶이에다가 뭐 스파게티면을 해가지고 정식을 만드는 그런 동영상도 있던데, 떡볶이만 사와봤고 이게 가격이 한 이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자이언트 떡볶이랑 라볶이랑 자이언트 순대인가? 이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떡볶이 모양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그 아딸에 짧은 그 떡볶이 떡하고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, 떡볶이 소스를 넣고 그리고 온수물을 용기 표시된 선까지 부은 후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간 컵라면 한 일 분 정도 돌리면 되는데, 얘는 삼 분 삼십 초 동안 돌려서 안에 있는 뭐 떡을 불리는 그런 게 아닐까 싶고요. 총 용량 삼백 그램에 칼로리가 육백육십오 킬로칼로리니까 뭐 적지 않은 칼로리네요. 자이언트 떡볶이 떡이 이백삼십 그램이고 소스가 칠십 그램이네요. 합해서 삼백 그램이고, 자이언트 떡볶이 떡은 세진식품, 소스는 주식회사 맛존식품, 대형식품 피비식품처럼 그 편의점 자체 상표를 달고 나오는 그런 식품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. 맛도 괜찮고 가격도 좀 저렴하고, 그리고 역시 엘글루타민산 나트륨 향미 증진제가 들어갔군요. 뭐 이건 가격 대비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, 그러니까 만두 같은 경우도 그러고 이 향미 증진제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이 향미 증진제가 안 들어간 것들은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비싸고, 대신 다른 식재료를 이용해서 그 맛을 내야 되니까 감칠맛을. 깜찍한 접이식 수저가 하나 들어있고 떡볶이 소스가 들어있고요. 떡볶이 떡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아까 원재료에 수입산 쌀을 사용했다고 한 게 뭐 쌀떡볶이일 테고, 떡 자체는 음, 좀 단단하네요. 약간 그 불닭볶음면? 뭔가 비빔면? 그 소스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? 맛은 좀 매콤하고 그 달콤한 고추장 맛? 거기에 뭔가 이렇게 간장 맛이 살짝 섞인 것 같기도 하고, 뭐 예전에 나온 동결건조 떡볶이에 비하면 떡도 생떡이고 해서 약간 국물 떡볶이네요. 소스 맛은 일단 완전히 맵네요. 화끈하게 맵고 단맛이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있고, 간이 약간 싱겁다기보다는 살짝 허전한 감이 있네요. 근데 매운맛이 워낙 강해가지고 그 뒤에 맛이 다 감춰지는데, 음, 떡이 좀 작아가지고 약간 흐물거리지 않을까? 뭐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완전히 쫀득쫀득하네요. 지금 떡은 그냥, 그냥 맥맛이고, 이제 그 소스는 또 소스대로 맛이 나고 이렇게 약간 따로따로 맛이 나서 뭐 아주 맛있는 떡볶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, 뭐 분식점에 삼천 원짜리 떡볶이랑 비교하기는 좀 떨어지는 것 같지만, 뭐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팔고 있는데 굳이 이 떡볶이를 사 먹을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소스도 그 약간 신전 떡볶이처럼 그 매운 국물 떡볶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뭐 맛은 괜찮은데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라면 사리를 하나, 떡이나 이런 밀가루에서 나오는 그 전분기로 소스가 좀 걸쭉해져야 맛있거든요. 가스는 이제 조금 더 가열을 해가지고 면하고 떡에 있는 전분기가 나올 수 있도록. 역시 떡은 맛있는데 쫀득쫀득하고 그 소스가 전혀 여기 스며들질 않네요. 이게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고물을 한 조각 씹는 느낌? 소스가 맵긴 맵네요. 이게 한 떡볶이 한 서너 점 먹었는데 콧등에서 지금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요. 맛은 있네요. 이게 소스가 그런 건가? 면에도 그 소스가 잘 스며들진 않는데요. 신기하게. 자이언트 떡볶이를 먹어봤습니다.